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면접을 보는 날입니다. 그동안 저희가 여행하면서 가장 필요했던 보조 인력. 그래서 오늘은 여러 친구들을 면접을 볼 거예요. 과연 좀 좋은 친구가 좀 오기를 기대하면서. <laughs> 사실 여기 베트남에서 있으면서 좋은 친구를 구하기는 솔직히 좀 어려워요. 그만큼 성향 그리고 어떤 능력보다는 우리가 가르치면서 이게 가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케미만 맞으면은 저는 좀 관대한 마음으로, 오픈된 마음으로 같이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일하는 게 좀 항상 여행도 같이 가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정보에 대한 어떤 서치 능력을 갖고 있는 친구를 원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또 금액을 그렇게 많이 줄 수도 없고, 영세 유튜버인데 무슨 <laughs> 월급을 많이 줘요. <laughs> 그래서 적은 금액이지만 그래도 고맙게도 지원해준 친구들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면접을 보려고 합니다. 어, 바람돌이 형도 오라고 했으니까요. 같이 만나고 이렇게 한번 면접 보는 영상을 여러분들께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제발 약속 안 늦기를. 약속에 안 늦기를. <laughs> 오늘 두 시부터 면접인데 벌써부터 걱정됩니다. 오늘 또 늦게 나오지 않나 싶어가지고. 그러면 저는 기대하면서 저는 사무실로 가볼게요. 확실히 이제 구정 명절이 이제 거의 끝나가니까 베트남 친구들도 새로운 직업을 찾으려고 이렇게 뭐 저희 같은 <laughs> 작은 영세 유튜버지만 이렇게 지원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뭐 지금부터가 이제 시작이죠. 베트남은 이제 설 연휴가 끝나고 나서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거니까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새로운 좋은 직업을 찾기 위해서 많이들 호치민으로 오고 있습니다. 자, 제발 많은 친구들이 오기를. 앞으로 면접은 뭐 오늘 안에 뭐 결정을 안 할 거고요. 친구들이 오는 대로 수시로 계속 면접도 봐보고 하면서 가장 좋은 친구, 그리고 우리 뜻에 동의하는 친구, 잘 따라오는 친구를 한번 잘 뽑아볼게요.
짜라.
와, 형이 일찍 나왔네? 에?
오래매.
에? 와야죠. 어?
몇 명 오기로 했어?
총 오기로 한 게 네 명이에요.
아, 네 명.
네 명.
예뻐?
아, 아, 몰라요.
사람이야, 사람 아니야.
그, 세 명은 그, 형, 그 린 있잖아요.
<laughs>
린이 다 소개시켜준 친구들이에요. 가지고 나한테 어저께 이메일 와가지고, 가지고 알았다고 해가지고 오늘 두 시부터 면접이에요.
린, 아, 린이 광고했을걸, 소개가 아니라.
예. 아, 전에 가지고 내용 준 거, 이렇게 와가지고, 솔직히 기대는 해요.
어. 어차피 직원 뽑는 거니까 좋게 봐야지.
근데 나 걱정되는 게, 린이 아직 안 돌아왔잖아. 우리끼리 봐야 돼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진짜 근데 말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애들 보니까 어떤 친구는 영어 한다고 되어 있고, 근데 한국말 한다는 친구는 없어요. 가지고 이거 말이 제대로 통할 수는 있을까?
뭐 걱정해, 너 베트남 말 조금 하잖아.
예, 조금은 하죠.
너 안 되면 형이 삼 개국어로 할게. 걱정하지 마.
에이, 또 말도 안 되는 또 삼 개국어 다 섞어가지고.
다 알아먹어.
형, 처음 이미지 중요해요.
걱정하지 마.
처음이 좀 고급스럽게 가자고, 우리 형.
아, 고급스럽게 그러면 할 말 없지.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
<laughs> 아, 이따 상황 한번 지켜봐요. 네.
어,
형, 그럼 면접 볼 때 옆에 있어요.
어,
내가 모르면 형이 말을 해줘야 돼.
걱정하지 마.
알았어요.
음.
형, 두 시 넘었어.
야, 그 애들 믿냐? 오겠냐? 안 올, 안 올걸?
아니, 그래도 네 명이나 됐는데 어떻게 한 명이 안 와.
설날이잖아. 애들 약속 지킬까?
아, 어?
어, 이거 온다, 온다, 한 명.
어, 아, 짜오요. 얘, 얘 뭐야?
와우.
<clears throat> 형, 자, 형, 도끼 질려잖아.
아니요.
어? Hello?
Hello.
어? 어, 나 지금 말, 말문이 막혔어. 지금 뭐야? <laughs> 잠깐만.
왜 말문이 막혀?
아,
진짜?
Xin chào.
어.
어, why you come here? 아, just ask you, just meet, meet you?
I come to interview. 아니,
Why you come here? Meet you, you want meet?
아니 interview.
아, 인터뷰?
네.
뭐, 뭐,
아, 형, 솔직히 말해. 오는 거 알고 있었어요? 몰랐어요?
몰랐어.
진짜 몰랐어요?
몰랐어.
몰랐어요?
죽어도 몰랐어.
오, 어.
인터뷰하러 온 거지, 인터뷰.
Really, you, you want working together?
네. 네.
아, 오케이. Thank you so much. 뭐지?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 세팅 좀 하고, 세팅 좀 하고. 어, 세팅 좀 하고. 어, 오케이. Anyway. Uh, okay. From now, I, I interview for you.
네.
Yeah. But I, can I ask you? Uh, what's your name?
My name Anh.
An.
네.
Uh, and how old?
I'm twenty-five.
twenty-five? twenty-five?
네.
마, 마스크 계속 쓰고 해. 인터뷰인데 왜?
아, no, no, no. 아, so sorry. Can I see your face?
<laughs>
Okay.
어디?
이쁘네.
오, 오케이, 오케이, 합격!
뭘 합격이에요?
<laughs> 합격!
아, 이거, 예, 여러분들도 보고 있으니까요.
예쁘면 합격!
철저하게 개인 감정은 배제시키고 갑니다.
아, 예, 예, 예.
예. 아, 아, 그래. Where are your hometown?
Uh, my hometown in Nha Trang.
냐짱?
네.
어, 아, 나 지금 나 충격 먹었는데? 저, 지금 정신을 못 차려. 짝짱, 하이무이 남또이?
네.
아, 얼굴은 한 스무 살 돼 보이는데?
그러니까 어려 보이네. 나도 처음 봐서 잘 모르겠어. 오늘 처음 봤어.
형 얼굴에 표정이 드러나. 형 다 뭐, 어디까지 알고 있는 거야, 얘에 대해서?
아니, 몰라, 잘.
음, 오케이. 아, 아, can I ask you? What your personality? How about your personality?
음,
응? Personality. Personality? <laughs> 아, can I ask you? What your personality?
um, is funny girl.
Funny girl? I don't think so. <laughs> I don't think so.
Funny girl.
Really? Uh, it's good. Mm, after that, ah, what your motivation to applying? What your motivation applying, applying,
Why?
and applying. Ah, why you want working together?
Ah, I want to because I want to Go travel.
예. Yeah.
Uh, I think go travel is interesting.
Oh, yeah, you sure? <laughs> Yeah, really interesting. Okay. And then finally, uh, you know, our company some salary. Salary is <laughs> really too low <laughs> because we did as a set up, set up, set up time. So we cannot spend the money. <laughs> So about maybe buy you. It's okay?
Yeah, I think it's okay.
Really? More cheap, more cheap is okay?
백자?
<laughs> More cheap is okay?
백, 뭐,
More cheap is okay? Really? Oh, okay. If we agreement, you when you working here, when?
Mm, I think tomorrow should start.
아, tomorrow?
Yeah.
야, 야, 어, 이거 이게 좋은데?
Good, good. 어, 마인드 좋네. 어, 어, 어.
아니, 형, 그냥 잊지 마세요. 아직 세 명이 더 남았어요.
아, 그래?
예.
어, 더 예쁜 애들이 가고 싶어.
이, 이 권한은 나한테 준다며, 형. 이거 일이야, 일.
알았어, 너 해. 너 알아서 해.
어?
어, 너 알아서 해.
예, 자, 전 철저하게 나는, 나는 냉정하게 그대로 나 보는 대로 나는 결정을 내리겠습니다.
음.
아, 저, 솔직히 나 약간 멘붕 당해가지고, 아, 좀 완전 멘붕이야. 잠깐만. 아, <laughs> and uh, what your future dreams?
Uh, I want to open spa.
아, 스파?
오.
어, something like some skincare?
Yeah.
아, skincare.
Okay.
Only skincare, 뭐, 깨나이 네올 헤어,
오.
Mm.
뭐,
I think yeah, future, future, skincare.
어, so, so can I ask you, you experience some skincare?
네.
오.
네올, 네올 용량?
네?
네올?
음, chút xíu.
어, 원래.
네일? 네일?
Nail,
아, 네.
<laughs> 네올.
nail.
형, 형, 우리도 나중에 공짜로 그러면 네일 좀 받으면.
그러지. 네, 야, 우리 마루타 할게, 마루타.
<laughs> 아, 이, 아, if you become our employee, after that, if we want some nail care, is it
네, 마루타 민피.
Nè, nè,
free? Free? Free?
어.
Free? 민피, 민피.
로이, 로이 컬러 red, 오빠 blue.
아, 이건 또 red예요.
<laughs> 오빠 blue.
뭘 red, 무슨 변태를 만들려고 날 또.
<laughs> Red 해야지.
예. 아, 지금 시간 세 시 이십 분. <laughs> 형, 린한테 전화 좀 해줘요.
필요 없어. 그냥 버려. 어, 형은 약속 안 지킨 거 제일 싫어.
정말 징그럽습니다, 징그러.
왜 이러고 싫어.
설마 린도 전화 안 받는 건 아니겠죠?
아, 리는 뭐 이러니까 상관. 어, 리나. 아, 여자 안 와요. 오십 분. 오십 분 넘었어. 필요 없어. 그냥 여자 메시지에 오지 마. 어, 끊어. 믿은 우리가 믿은
아, 진짜 너무하다. 진짜 맨날 이래.
몇 명이 안 온 거냐?
세 명 안 왔잖아요.
지금 쟤만 온 거지.
아니, 이제 얘 빼고 원래 네 명이었어요. 그렇다면 다섯 명 중에 나 얘 빼고 그럼 네 명이 다 안 온 거잖아.
우리가 기대를 한 우리가 미쳤지. 예, 역시나, 혹시나 역시, 혹시나 역시나야.
아, 나 그래, 난 그래도 나는, 난 두 명 정도는 올 줄 알았어. 나 정말 난 두 명 정도는 올 줄 알았어.
<laughs> 야, 아까 뭐라고 했냐?
뭐?
린이 뭐라 했냐면, 오빠 오토바이 탔대. 가고 있어.
다시 전화해 있어.
야, 정말 뻔.
어, 오토바이 타서 전화 안 받나 봐. 다시 전화했잖아.
응?
전화 안 받아.
아,
<laughs> 이런 애들은 나중에 우리가 일할 때 쓸 수가 없어. 어디 저번에 내가 비행기 탈 때 상 성질 낸 거 봤지?
안 봐. 응, 응.
필요 없어.
아, 정말 안 돼. 우리는 정말 스케줄이 중요해요. 약속, 약속 안, 약속이 제일 중요해.
맞아. 이제 한 여기 나라 베트남 문화 삼십 분 좀 인정해준다.
응.
우리 한국에서는 십 분 넘어가면 한국 사람 다 일어나.
야, 그래도 형, 이거 너무하다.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우리 두 시 약속인데 진짜 세 시 반을 달려가고 있어요. 이건 심한 거잖아.
됐어. 응.
근데 왜 안 미안할까? 얘네들 적어도 전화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미안한 거 없어.
문자라도?
밥이나 먹으러 가자. <laughs>
아, 근데 승질 날 때 뭘 먹어야 되죠?
거시기.
아이, 또, 또, 또 오후부터 또 음란마귀.
<laughs>
에이.
이게 나라냐, 이씨. 짜라.